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티비의 티노.
코이.
뽀미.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입니다.
오늘 또 오랜만에 요 포지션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즐겨볼 게임 보영 보영 보영.
썬더로드 벤데타.
오! 예, 요 저희가 맛 좀 보게로 베키님하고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그 이후로 이 게임 더 알고 싶다, 궁금하다, 끝까지 한번 보고 싶다, 근데 총질만 하다가 끝나는 게 레이싱 게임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하셔가지고 좀 달리는 것 좀 보여드리고 이왕이면 좀 사인풀로 채워서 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사인판 즐겨보기로 모였습니다.
음.
저희 맛 좀 보기 때는 기본판으로만 즐겼는데 이번에는 저희가 불법 카센터라는 확장을 넣어서 여기 보시면 leaderboard 리더가 생겨서 저희들 각자 비대칭으로 능력이 있습니다.
네. 야.
영문판 기준으로 저희가 즐기다 보니까 저희가 하면서 상황 설명을 좀 드릴게요. 원래는 이게 슈퍼 슈퍼 카드라고 이게 불법 카센터에 들어있는 업그레이드 카드입니다.
음.
네.
요게 원래는 세 장씩 드래프트를 해서 나눠 가져야 돼요. 제가 세 장 다 나눠 갖고 하면 해석하고 설명해드리는 게 더 오래 걸릴 것 같아서 한 장씩만 나눠 갖되 이제 붙이는 차량은 랜덤.
음.
자, 오케이, 미펄, 어, 아,
오케이, me first. Ghost mode. 드리프트 하면은 두 칸 더 가는 거네요.
야. 핸들.
얘 어떤 차에다가?
Large car에다 붙이겠습니다.
오케이. 그다음에 코인은 뭐, 뭐죠?
오케이.
해석이죠.
저는 heavy machine gun.
슈팅할 때 주사위 reroll 가능하다.
네.
어.
특히 코이카가 지금 웡레이헝.
예.
원래형.
총이 원래 아크 방향으로 세 곳만 쏘는데 총질을 위해 태어났다.
한 칸씩 더 쏘는 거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럼 무조건 큰 차.
큰 차.
무조건 큰 차, 큰 차, 총 맞고 터질 거야.
자.
저는 롤 케이지.
뭐야, 뭐야.
만약 누가 내 차 부딪히면은 이 차는 그냥 빈칸으로 대신 간대요.
어.
그 가는 거 말고. 작은 차에다, 어, 작은 차가 낫지.
스몰에다가, 어, 그치.
오케이.
작은 차, 까방, rear guns. 딱 봐도 알겠죠?
뭐요?
뒤에 총이 달린 거예요.
주변을 다 쏜다.
Space.
이번에 중간 미들차.
Middle.
오케이.
Medium.
뭐야?
저는 criss cross. 제가 주사위 육을 던졌을 때 그 이동을 할 때 육 대신 칠로 쓸 수 있다.
음.
저는 medical, smoking, 불 있잖아요.
네.
던지다 보면은 터지는 게 있거든요.
음.
터지는 그 효과를 무시합니다.
이미 타 있네 얼굴이.
그렇죠.
저는 크라프, 이름이 뭐야? 크라프네? 크라프트. 근데 얘는 보물 찾는 친구라서 보시면 명령 토큰을 이렇게 캐릭터 보드 밑에 있는 숫자만큼 이렇게 갖고 시작하거든요. 근데 저는 없어요.
그렇죠.
얘는 이렇게 해저드 토큰에 들어가면은 보물을 찾습니다. 하나씩. 그다음 코인은 아까 설명드렸죠. 총잡이. 저희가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게임, 게임 조건은 혼자 살아남거나 한 사람이 탈락하는 순간 그때 골인점에 먼저 들어가면 승리.
오케이.
자, 던져 던져.
뭐 다.
딱 봐도 뽀미씨네. 그러면 여기 도로주사위를 보미씨가 던져주시면 됩니다. 자, 이, 이 도로주사위는 저희가 달렸을 때 도로에서 도로로 끝나면은 한 칸을 더 갈 수 있는 거예요.
아이. 근데 저희 출발은 아무 데서나 하면 돼요.
예, 여기 시작지점 아무 데서부터 시작하면 돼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먼저 나오는 거 이거 안 좋은 거 아니야? 이거 먹잇감인데? 아, 중요한 거.
그렇죠.
첫 번째 라운드에 한해서는 총질 안 해요. 두 번째부터.
저는
자,
음.
스몰 친구를 N이라서 네.
육? 아, 근데 칠이죠. 얘는. 아, 달려버린다.
오.
그래서 그냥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리고 보너스 한 칸 더.
어, 그럼 한 칸 더? 팔.
야, 그냥.
오.
우와.
아니, 이 캐릭터 특징이 스피드야.
자, 저는 우리 친구 뭐예요?
가. 블로, 블로리.
베르코 불 질러야지. Showtime. 세뇨.
아, 주사위 안 쓰고 이걸로 명령 토큰으로.
그렇죠. 나 뭐 차, 큰 차에다 불 지를게요.
아, 오케이, 거기 불 그러면 불났을 때 걔를 쓰기 전에 불주사위를 먼저 던져야 됩니다.
그렇죠. 자, 물주사위 나오세요.
불 꺼져.
꺼졌어.
<laughs>
일억이야?
응, 진화. 일, 이, 삼, 사, 오, 육 한 칸 더.
육.
오케이, 끝.
하나 더.
우선 스몰 먼저 가자. 일, 이, 삼, 사, 오에 저도 한 칸 가지만 이렇게 끝.
오!
오호.
충돌 났쥬? 충돌 주사위를 던집니다. 짜란. 밑에가 오, 앞으로 한 칸 가네요. 갈 거야? 큰 차.
이건 무조건 가야죠.
아, 그렇지.
음.
오케이, 코이.
오, 좋네.
저 중간 걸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저 이거 할래요.
우와.
근데 원하는 숫자로 바꾸는 건데 별이면
그러면은 이걸, 이걸 명령 토큰으로 쓰면은 낮은 주사위로 해당되기 때문에 다 사로 바뀝니다. 음.
이거 혹시 여기다가 놓을 수 있어요?
아, 가능합니다.
달리는 대신에?
아, 놓고 또 놔야 돼요.
어, 또?
요거는 보너스 액션 같은 거라 옵션이라서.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아, 그러면 여기다가 에어 스트라이크 해가지고 네 칸 갈 수 있는 거예요?
아, 에어 스트라이커는 어떤 주사위든지 놓고 내 헬기를 빈 칸에다가 배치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는 그쵸.
나만 아니. 어, 그렇지. 차라리 이런 쪽까지는 올 일이 없으니까.
오케이.
어, 얘가 이렇게 쳐서 뒤로 올 수도 있죠.
오케이. 아, 그치, 그치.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동, 이동 안 했어.
나는 이거.
사로.
둘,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오케이, 여기 일자로 모였습니다. 지금 준비됐어?
아이고, 맞돌이네.
이야.
어, 따르르 따르르.
헬기 떠. 에어 스트라이커 또 떴다. <laughs> 사,
아!
삼, 사, 오, 여기까지.
오. 자, 저는 니트로 발동. 니트로 세 칸 더 가는 겁니다.
예!
큰 형 가자. 그럼 여섯 칸이죠? 나 토큰 하나 먹자. 그래도. 일, 이, 삼, 사, 오,
어, 그쵸.
아, 오히려 그쪽으로?
육 해서 토큰 하나, 보물 하나 뽑고.
오케이.
이게 뭐냐?
오케이.
마인!
지뢰가 있으면 여기서 하나를 받습니다. 랜덤으로. 자, 부상을 입었는데 뭐냐? 요거 이제 파손이라고 해서 주사위를 던져서 이 차 기준으로 파편이 날아가는 겁니다. 자, 던졌어?
음.
어?
아, 이쪽이야. 없어, 없어. 꽝, 꽝, 꽝.
아!
없네.
부상당한 것처럼 이렇게 놓고 한 대가 더 맞으면은 저는 차가 뒤집어지는 거고.
오케이.
저 또 헬기 갈게요.
아, 헬기 떠야지. 처음에 헬기 떠야지.
따르르.
헬기.
헬기 띄워볼.
아, 그쪽에다가?
네, 여기.
오케이.
그러면 저 작은 차, 아니, 큰 차.
근처, 오케이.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마지막 차량이죠. 이제 중간차 이동합니다.
가자고!
일, 이, 사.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슬램!
오, 충돌,
일 라운드는 총을 안 쏴요.
슬램 발생.
충돌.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자, 대차가 오, 뒤로 밀리네.
아래 차.
블로리야 또?
불쌍.
블루를 시작합니다. 일, 이, 삼에다가 도로주사위 하나잖아요.
<laughs> 자기 거 민다.
자, 앞으로만 가.
범퍼카 장난 아닌데 이번에?
앞으로만. 하지만 밑에 나니까.
내가 큰 차잖아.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자기 거라.
앞으로 가야지. 앞으로
자기 거라서.
아니지!
가야지. 앞으로 가야지.
뒤로
밑에 뒤로.
아, 진짜?
가야지!
<laughs> 나 일이었잖아요.
네.
음.
하나, 둘 가겠습니다. 그냥 뒤로 가겠습니다.
에이, 아쉽네.
요렇게 하면 일 라운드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주사위.
아, 코이님.
저 아직 남았는데.
아, 어, 나왔어? 아직 나왔어?
네.
몇이야 숫자?
이, 이.
가자고!
밑에 있는 차가
밑에가 이쪽으로 가네.
이쪽으로 빠져야겠네.
저쪽으로.
하지만 제가 큰 차잖아요.
그쵸.
네.
다시 굴리세요. 앞으로 가!
위에 차가?
이쪽이네, 이쪽, 이쪽. 여기.
오케이, 오케이.
어, 그쵸, 그쵸.
오케이. 요러고 끝! 자, 일 라운드 끝.
예.
자, 이제부터 진짜 여러분 왜냐? 이 라운드부터는 총 쏠 수 있거든? 자, 주사위 다시 돌아오고요.
이건, 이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럼 이건 쓴 거는 이제 빼야 돼.
예, 쓴 거는 버려집니다. 예, 한 번씩 썼으면.
오케이. 나와라, 삼! 나와라.
이, 이, 여기
이.
이.
있는데 왜 거기다 던져?
그러니까. 다시, 다시.
<laughs> 아니야, 됐어, 이야. 오!
오!
다 죽었어!
와.
이제 죽었어.
나도 안 참아! 참아야 되네. 일, 이까지 가고, 하나.
이. 내 거 큰 차인데?
오!
아래 차 앞으로.
빨리 해봐!
뿅!
몇 칸 나오면 차가 앞으로
차.
앞으로!
한 칸.
앞으로.
밑에 차가
앞으로 한 칸!
형,
와!
Reroll.
내가 큰 차잖아. Reroll.
아!
다시 해, 다시 해.
Reroll하래, reroll.
헐.
떴는데?
내 차야.
아래 차가 앞으로.
위 한 칸! 위 차가
윗차가 뒤로 한 칸.
뒤로.
후아!
오! 이렇게 뒤로 갔잖아요?
그렇지, 총 쏠 수 있어.
하지만 이 라운드 총을 쏜다.
오! 오!
따르르.
그지 같네. 자,
타겟 사이 let's go 큰 거.
오! 오! 피했어!
뭐야, 미디어.
피했어! 닌 죽었다. 기다려. <laughs> 레어 하나 갑니다. 저도 하나 띄울게요.
아!
<laughs> 여러분, 저지요.
와.
맛있.
미디움 가겠습니다. 일, 이, 삼. 하늘색 누구야?
저요.
Let's go!
Let's go it! Yes, get it!
둘 다 같은 사이즈인가요?
네, 똑같은 사이즈입니다.
과연, 과연.
이건 이거
네, 똑같은 사이즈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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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무조건 한 번입니다. 한 큐.
빼박이야, 빼박. 제가 옆으로!
일로. 아, 살았어.
아, 큰 차야.
너는 맞아야지. 아이고, 라지 들어갔어.
오, 라지.
라지 들어갔어.
낙이에요.
Nope.
정말. On fire.
On fire!
플라이스.
그 다음에 이제 주사위 돌리는 것 같은데?
로리아.
오, 껐다,
오, 바로 꺼진다.
오, 못 껐네.
껐다.
아,
아, 아쉽네.
어, 우와. 하!
오. 아, 어디로 가야 돼? 한 차 한 칸.
바로 앞으로. 아이! 자, 위에 차.
네, 갑니다.
빵.
어? 이런 제가 친 거니까.
대기하로 올려야죠.
베키님이 던져서 또 또르르.
뾰로롱.
아, 내 차례야!
<laughs> 연 연쇄 연쇄 연쇄.
그만해.
뒤로 이렇게.
아,
와, 여기 왔으니까 총. 아, 아, 또 쏴?
터지면
터뜨려야죠 이제.
아, 총을.
어떻게 돼요?
터지면은 그 차는 이제 못 움직여요. 리페어할 때까지는 못 움직입니다.
아, 그럼 그건 수리 한번 하셔야죠.
하나라니까.
안다니까.
야, 없잖아 지금. 깨끗한 곳을 쏴야지.
할 줄 안다니까.
아!
아,
여러분, 저한테 두 명의 적이 생겼습니다. 아,
와, 어떻게 이렇게 잘 살아?
야.
즐기다 즐겨.
호야, 너 두고 봐라.
육 주사위를 이 친구한테 놓을게요.
간다. 드리프트?
우와.
네, 저는 육인데 칠로 되는 데다가 여기서 드리프트 하면 두 칸 더 갈 수 있어요.
드리프트. 드리프트라는 능력을 썼을 때 포함되는 거예요.
이 친구요?
랜드.
아, 그러니까 캐릭터가 약간 호환이 됐어야 됐어.
어, 근데 드리프트가 없네.
없는 친구였네 캐릭터가.
그러면은 걔는 바꿔야 되겠다, 카드를.
코이님이랑 같은 거다. 그럼 그냥 이 친구 원래 원래대로 그냥 여기다가 붙이고.
네? 오.
어, 근데 그냥 지나가도 되는 거잖아요.
음. 못 지나가죠. 네.
아, 맞다. 내가 드리프트가 안 된다고?
예, 그러니까 무조건 앞에 충돌되면 막습니다. 그러니까 이 차 빨리 빼두던지. 자, 또 일곱 칸.
아, 저 그러면은 그냥 스몰 카가 일곱 칸 갈게요. 칠, 팔, 구.
형들,
잠깐만, 잠깐만,
와.
형, 형, 야, 야, 지금 우리끼리 싸울 때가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금 잡아야 돼, 저거. 형 가봐.
자, 일단 쇼타
<laughs> 라지 달려. 꺼지는 거 아니야?
가자고!
저 꺼지는 거 아니야?
와우! 하나, 둘, 일, 이, 삼, 사, 오, 육.
하나, 둘.
저의 특수능력 Flame Thrower. 저는 총을 쏘면은 이제 이 총알에 불이 붙어요.
근데 히트했을 때 불이 옮겨 붙는 성격이라 이거 작은 차야.
나 믿어, 나 믿어. 난 N이야!
네.
야!
으아우!
빠짜이!
우선 저 이걸로 리페어 하나 수리하고요. 달려나도 오, 육, 칠, 팔 갈 건 가자.
음? 어?
여기 한 차가 앞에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이 마지막 타일에 있는 차는 다 터져요.
네. 그럼 일단은 저 작은 거 다섯 칸 가볼게요.
하나,
하나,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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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뭐야,
어우,
뭐 하는
뭐야?
뭐야?
거예요? 뭐 하는
사기를, 사기를
뭐야 이거?
거예요?
쳐.
일, 이, 삼, 사,
이, 삼, 사. 여기 가려고.
오,
예.
오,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효과 오, 둘,
아,
파이어!
오, 음.
두 칸 더.
어.
그럼 하나, 둘.
뚱뚱이 갈 건데 가고 나서 총 쏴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이동 마치고 총 쏩니다.
옆으로 한 칸만 갈게요.
이렇게?
응? 반대죠.
형 너무 티났다.
진짜
<laughs> 아,
너무 티났다.
웃긴다.
아, 미안해요.
아래 차가 저기 사이드로.
차.
아.
아, 나 일로 보낸다고? 오케이. 린.
그 다음에 총 쏠 수 있잖아요.
총은 못 쏘죠.
총은 앞으로만 쏘죠.
저 두 칸이에요.
어?
아, 이거 가능.
뒤에라서 못 쏴요. 에, 얘 돼요.
오!
이야.
미디움이죠?
네,
Medium, medium.
오케이.
미디움.
아, 피했네.
오!
자, 마지막 주사위 일, 이, 삼.
오케이.
두 개 갖고.
뿅! 아래차가
어, 앞으로네요.
아, 아, 나야? 음, 다시 굴려.
다시 굴려? 오케이.
<laughs> 어?
위차가
위차가 뒤로 한 칸. 응, 빠져.
어? 총 쏴야지.
<laughs> 아, 젠장할! 나만 쏴. 보여주자.
흰차 한번 쏠게.
이거 보여주자.
그래, 오케이. 흰차 한번 쏴봐.
뿅!
아, 자, 왜 그래?
아!
그 다음에 저는 자, 큰 차 오인데 운명 가자.
뭐야?
운명 가자. 하늘색.
오케이.
짠! 밑에가 오, 블로리. 큰 차, 큰 차도 블로리.
파이어!
헬기를 여기.
어, 그래 여기다가 일, 이, 삼, 사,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야.
저는 이 니 친구 니트로로 해서 저는 여섯 칸 가는 걸로 할게요.
여섯 칸 오케이.
와, 여섯 칸 달려버리네. 둘, 셋, 넷.
하나, 둘,
거기 진흙이라서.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쩡쩡하다 우리. 자, 이거 다섯 칸이지.
이야.
한 칸.
이게 뭐야?
짜란. 야, 이거 뭐냐?
어머.
와!
아이고.
야, 이거 어떡하냐? 나 간다. 스몰. <laughs>
귀엽다.
보여줄게. 위에가 앞으로 한 칸.
위에가 앞으로 한 칸.
오! 형, 형 가서 한번 보자.
그래, 내가 할게. 뿅!
다시 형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잖아. 형 아니잖아.
인정해, 아니긴 해.
여보, 근데 여보 그거 내 차인 건 알고 있지?
이제 아니지?
좋은데 보내드릴게.
<laughs> 오!
뿅!
오!
오!
오! 이러면 파이어! 이러면 터집니다. 기억하게!
아예 죽는 거예요?
아예 아예 리타이어.
예, 아예 살아날 수 없습니다.
예.
하지만 이제 저는 아직 안 끝났으면 총 쏴야지. 예.
라라라. 예!
라지네.
와!
뿅!
Blast off.
점프 날아가는 거. 둘, 셋, 뿅.
셋, 뿅! 세카!
뒤로. <laughs> 형 어디가? 하나, 둘, 셋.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오!
아, 잠깐, 잠깐, 잠깐만.
이동한 동안 지나가는 효과는 어 효과 적용하네? 오! 적용이야! 적용해 형 그럼 맞아? 이렇게 와! 일타 쌍피에서 일타 쌍피!
와!
같이 가자.
아이, 됐어!
같이 가자.
한 방에 여러분 둘 대를 보냈어요.
그러면 한 번 더 가야지, 가야지.
어. 미디움 삼? 오.
하나, 둘, 셋, 넷.
나 좋아!
야,
<laughs> 야하.
좋아! 가자.
아, 이거 참. 내가 거기로 갈게!
아니 아니 이거 뭐라고 형? 형들 롤 케이지.
뭔데, 뭔데, 뭔데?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거든요.
오케이.
네.
하지만 난 일로 가볼게. 왜냐?
아,
나는 먹어야 되니까.
아.
받으니까.
나는 이거 보물 보물 먹어야 돼.
그러네, 그러네.
가요.
이게 뭐야?
오! 아홉 칸.
아무것도. 저는 이 친구를 여기다 둘게요.
둘, 셋.
어, 두 칸, 두 칸 추가.
아오!
아홉 칸?
아홉 칸에
오, 아홉 칸.
칸.
얘까지 열 칸. 칠, 팔, 구, 십.
나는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어서 괜찮습니다. 글쎄요, 이러면 밑에가 앞으로.
어?
밑에가 뒤가.
하지만 하지만 저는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습니다.
야.
간다. 이번에는 간다. 코이 너 내가 너 보낸다.
아.
가자 밑에.
터지냐?
셔가 일로 가야지.
우와, 어, 아.
그럼 뽀비 씨가 총 쏠 수 있잖아. 사이즈.
아, 일단 써야죠.
그렇죠. 미들
뭐 어쩔 수 없죠.
아.
미들.
달려야지. Showtime. 멈추지 않아.
오, 두 칸. 어, 여덟 개?
둘, 우와.
두 칸이야? 여덟 칸? 오, 육, 칠, 팔.
오, 육. 빵!
어!
Something for your mind.
납니다!
그냥 부상. 단, 단순 부상.
찌그러짐, 찌그러짐, 찌그러.
아.
우선 에어 스트라이커로 한번 놓고 일, 이에다가 보너스로 한 칸이니까 자, 가자.
이야.
삼.
밀어드릴게요.
위에 차인데?
아, 아, 총을 쏴야지.
이 차가
스몰. 오, 맛있다.
아!
와우.
어?
Scared. 이거 이거 던져서 미끄러집니다.
미끄러지는 거 방향으로.
아,
어, 그, 그
부상당했고 던질 거예요.
그래요?
그리고 오, 야, 오케이.
오, 다행이다. 저는 큰 거 가야지, 큰 거. 하나, 둘, 셋.
뒤로 한 칸 누구냐?
밑에 차, 밑에 차.
이쪽이야.
오.
오, 위험했어.
오. 그냥 얘를 이렇게 쓸게요.
음.
오, 오케이 오케이.
미디움. 그리고 여기 에어스트라이크.
예, 맞습니다.
<laughs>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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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쏴야지.
확실해? 아이, 난 안 맞지.
저는 애니.
애니!
<laughs> 저 차 터지네. 오케이. 수리하면 돼. 이따가 리페어하면 되죠.
나 차 한 대인데 이러면.
자,
뿅!
저기?
야!
앞으로 가네.
앞으로.
그래도 터져가지고 뒤집어 놓습니다.
앞으로.
하지만 이거 리페어 되면 얘는 살 수 있어요.
아, 안 돼.
그러니까 얘로만 여러 번 가야 되는 느낌이죠.
오, 이, 삼, 사, 오, 육. 일단 불이 붙고.
야, 총 쏠려고 여기까지 왔어요?
아. 참나.
이걸 쏘고 이걸 쏘고 일로 가야지.
아, 아, 큰 차.
뿅! 으아, 이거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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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아, 맞았네, 맞았네.
네.
파, 파편!
예.
데미지 입는 거 날라가서 이쪽으로 나가서 <laughs>
와!
어디 어딘데?
차, 자기, 자기 차, 형차 파편 맞았어. 형차.
저요?
어, 형 거예요?
어? 맞아 이거?
아.
가자. 블래스트. 앞으로 두 칸.
나 쉽게 안 죽어.
앞으로도. 아, 내 칸이네.
앞으로 내 칸!
아, 아깝다.
와.
두 칸이 됐었네. 일, 이, 삼. 자, 이거 생기는 거네.
아.
이거 생긴 거 이거 생긴 거.
헉?
이렇게 충돌이야.
또 충돌나?
어, 충돌이라서 이거 던집니다.
아,
형 뒤로 이제 나오면 끝. 이거 똑같은 차량입니다. 작은 차량이에요.
나 믿지?
여기로 가네.
어.
그럼 저는 미디움 두 칸인데 음, 하나.
진짜 살벌하다.
아.
<laughs>
괜찮아, 할 수 있어.
위에 차가 앞으로 한 칸!
위에 차, 위에 차가 한 번 더.
응, 다시 한 번 더. 응.
아, 형 맞아?
아, 아, 아쉽네.
아, 옆에 사이드로.
불 던져요.
네, 불 던지고 터지면 끝. 어우, 두 칸, 여덟 칸.
오, 두 칸 플러스.
그럼 여덟 칸.
작은 거 여덟 칸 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섯, 여섯.
네, 저는 없어서.
아, 뽀미 씨 마지막. 아, 이거를 이 둘 중에 놓고 한 칸 더 갈 수 있어요.
같이 굴려야죠.
아, 불났으니까. 예.
불났.
둘이 똑같아요.
위에 차가
위가 앞으로. 아, 한 칸 더 왔다.
위에가.
아, 불났잖아요.
그치?
굴려라!
불 꺼졌어요.
오, 소화됐다.
<laughs>
자, 전 남은 게 하나잖아요. 이 친구를 포스트 여기다 가서 아, 총, 총 못 쏘잖아. 가야지.
아니.
뿅!
아, 그래서 총 쏘네. 또 쏘.
애니!
아, 에.
이거라도 잘 고르면 관계없이 터집니다. 어차피 저는 빠밤.
혹시 이거 리페어 해도 돼요?
그렇죠, 할 수 있죠. 하나 없애버리고
어, 없애고. 어, 저 그러면 저거 점프해볼게요.
이게 색깔 나오자.
일, 이, 삼 나오면 죽습니다.
깔끔하게. 둘, 셋.
삼, 사.
오!
아, 점프 딱. 여기 가면은 도로주사위 보너스가 맞네.
있죠. 이거 위험해.
한 칸 갈 수 있어요. 무조건 여기는 다 죽는 곳이라.
무조건 가야 돼. 무조건 가야 돼.
근데 뭐야? 이러면 이렇게 또 충돌이 납니다. 이 게임은 나오겠. 위가!
어, 터진다.
아, <laughs>
아!
고생했어요, 고생했어.
아웃입니다.
에.
리페어는 왜 한 거야?
보내줍시다.
리페어는 왜 했어?
크게, 크게.
예.
하나 여기다가 갑시다.
아하.
코이부터 가.
오!
오!
와!
와.
오! 이거 지금 코이가 먼저 갑니다.
육으로 중간 거를 하나, 둘,
중간 거. 어? 앞으로 가? 어?
둘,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밟긴 밟아야 돼. 오케이.
제발.
뭐야?
오!
점프!
점프!
삼!
삼.
이렇게 갑니다. 무시라서. 점프.
어, 잠깐만, 끝나겠는데?
오!
저기 가면 요, 여기 죽습니다. 이 두 개 죽어요. 두 개 죽어요.
아, 내 거!
어.
Air strike?
와, 좋아. 아, 우리 에어 스트라이커 움직였을 때 총 쏴야 돼, 에어 스트라이커도.
좀 뭐야? 맞아.
아, 에어
어.
아.
스트라이커가 여기 오면 쏠 수 있어요?
예, 그렇게 되면 에어 스트라이커도 첫 라운드
근데 이 자리 놓을 수 있어요? 하자드 있는 자리인데?
어, 놀 수는 있습니다.
그럼 일단 해보자.
총이라도 <laughs> 터졌어.
재밌네.
와,
어, 맞아.
터졌네.
미디움이야!
하나 걸려. 보자. 날아가는 거냐? 우선 이걸 먼저 던져요.
파는데?
이걸 먼저 던져.
얘를 먼저 걸려요.
고개 주사위 먼저.
던져서 세, 그러니까 세 번만큼 이걸 굴려서 세 칸 날아갑니다.
삼.
돼요?
하나.
앞으로 한 칸 갔다가 어, 뒤로 한 칸 갔.
네.
어, 이 효과 발동.
어, 거기.
어.
효과 발동.
효과
Sandworm. 어!
오!
아! Sandworm이라니.
아!
기차가 나와서 터집니다. 아예 아웃. 아웃.
어머!
아우, 스나이퍼네.
다시 여기로.
여기로?
와, 잘
다 했네요.
오.
갔다.
저 근데 아직 안 했어요. 일단 저는 미들 육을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지금 지나가면 충돌 나요.
먼저 갈래요?
사.
아, 보여줘. 오케이.
그거라도 어디야?
롤 케이지 원하는 곳으로 날아갑니다.
아, 원하는
와.
아.
봐야지. 앞으로 한 칸.
앞으로.
그리고 다들 아, 어?
저 이제 따라라라락 할게요. 앞으로 가셨잖아요.
오!
오케이, let's go. Let's do it.
야하!
굴려.
아,
아,
아니!
어,
라지야.
작은 애는 이렇게 피하지.
잘 산다.
아, 작은 애는 다 피하지.
잘 산다.
야.
아. 리페어 수리해.
이러면은 살아남
이 살아남 두 칸, 이, 일, 이 끝.
일, 이 미래 성공.
미들 성공.
오!
주세요.
한번 뽑아볼게요.
카드는 이제 날아간다, 날아간다. 앞으로 오나, 앞으로 오나 이분.
맞아요, 거기 맞아요.
진으로 빠스 아스 드리프트 오 놓고 작은 거 육 달리겠습니다.
아,
일, 이, 삼, 사, 오, 육.
점프, 점프.
잠깐만, 이거 맞아? 자, 갔어! 아!
That is my airstrike.
와!
어?
어!
나 이거 있었는.
어!
어? 빵.
지금 되죠? 하세요.
오, 되죠, 되죠. 와, 이거 이렇게 살아난다고? 살아났어.
가장 원하는 대로.
일단은 네, 다섯 칸을 가는데
Heavy machine gun. 음.
하나.
드리프트를 하나 쓸게요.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 이, 삼. 어, 네.
<laughs> 총, 총!
릴러 리더 어, 마우스.
와하!
이게 어,
얘 뒤집어 내가 말했잖아.
어, 이거 하고 뒤집어요.
어 하고 뒤지. 그것까지 효과 처리는 해야 돼요.
뿅!
<laughs> 이쪽으로 두 칸이네요.
이쪽.
이렇게 가고 어차피 차 빵. 뒤집어.
아, 힘든데?
저는 일단 이 친구밖에 안 남아서 얘 heavy machine gun 가져와야죠.
Heavy machine gun. 육.
일, 이, 삼, 사,
<laughs> 거기 위험해. 내가 가봤는데 위험해.
오.
오,
오, 던져. 예. <laughs>
오!
삼!
오! 총까지 쏴?
일, 이, 삼!
오!
당연하지!
오, 이거 나, 나, 나.
아!
아! 일, 이, 불, 아, 불.
일, 이, 일, 이, 삼,
저 형은 불 먹어야 돼. 삼.
흰색.
무조건 가요.
사. 이번 한 대 맞춰야지.
점. 라지는 애니. 오케이.
레디! 맞아서 빠지네.
스킵. 미끄러지는 거. 삐.
아, 뒤로.
뒤로.
열살 개 써야 돼, 지금 우리.
좋은 방법이다. 에어 스트라이커.
안 돼.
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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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총부터 우선 쏘고 시작했습니다. Air Striker.
Middle, middle, middle.
Medium 잘 가라.
오!
애니.
어우, 어떡하냐.
아.
어, 오케이. 부상 터치고 안전하게 가야 돼.
사면.
일, 이, 삼, 사, 오. 총은 쏴야지. 미디움. 응.
아이고!
아이, 라이트!
아유.
저 이거 써서 리페어.
어?
꼬마.
살아나 그럼?
얘 살아난다. 그럼 얘를 한 칸.
라지 한 아, 예.
네, 여기로.
총 쏴?
따라락.
야, 안 된다.
따라락.
아! 진짜 아까 이러면 꼬린 지점 바로 생기고.
오!
왜요?
내가 죽었잖아요. 죽은 시점에서 꼬린 지점이 생깁니다. 근데 뽀미씨 턴이잖아. 한 칸.
한, 한 칸밖에 못 가, 근데.
음.
네.
한 칸밖에 못 가.
충돌.
전방으로 나 무조건 끝나. 밑에! 밑에야! 무조건 reroll이지. 뽀미씨가 큰 차니까. 밑에다.
아.
아! 앞으로 갔다 코이가 이겼다.
에?
일로 보내는 거야, 일로.
아.
일로.
이런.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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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사인파 하니까 이런 또 찐맛이 있네.
어, 그러니까 되게 재밌다. 진짜 매드맥스 주인공 된 것 같은 느낌이었어.
다 비껴 하면서.
음.
네.
예, 어, 우리 뽀미씨 승리 소감 해야지, 뽀미씨. 아, 코이가 있구나.
아, 저, 아, 포이죠, 포이, 포이님.
제가 제가 승리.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저 아닙니다.
이게 막 터지고 그래서 제가 제일 먼저 다 터질 줄 알았거든요.
그렇지. 음.
주사위가 이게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이것도 재밌, 리페어하고 막 이런 주사위들이 많아서 좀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지. 확실히 이 차량 옵션을 우리가 골라서 하니까 진...
이거 재밌네요. 한글 카드로 딱 받아서 하면 어, 세 대 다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렇죠. 열두 대가 특색 있는 차들이 다니는 거잖아.
그죠? 특색 있는 차가 생기는 거니까.
저희가 이렇게 즐겨본 썬더로드 벤데타 맥시멈 크롬 중에서 저희가 이제 확장을 조금씩 만들어서 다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네.
진짜. 또 맵도 맨날 바뀌는 게 달라지고. 보여줘, 보여줘.
맵이 이만큼 있잖아요. 앞뒤가 또 달라요.
예, 만약 제가 안 터졌으면은 또 맵이 새로 생기고.
앞뒤가 또 이 앞에 맵이 또 생기면서 맨 뒤에 있는 맵은 없어지고.
그렇지. 없어지고. 여러분들이 요거 레이싱 게임 재밌고 파티 느낌의 레이싱 게임 좋아하시면 꼭 추천해보겠습니다. 이 썬더로드 벤데타는 히트게임즈에서 지금 선주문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자세한 가격과 상세 구성물 정보는 상세 페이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모두 재미난 보드라이프 즐기세요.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바이!
바랄라!